수원 인수분해 문제입니다. 자, 이놈을 이걸로 나눴을 때 엑스 마이너스 제곱으로 나눴을 때 나 몫은 뭔지 모르겠는데 나머지가 이거래. 그때 a값 b값 찾아달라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보면 여러분 x 대신에 왠지 이 한번 집어넣어보고 싶지. 이 갖다가 집어넣으면 여기 이 넣어서 이의 n제곱 더하기 사 더하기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쓰죠. x 대신에 이 집어넣은 거야. 그 다음 여기 이 넣어서 없어지고 이거 없어지고 남은 게 이거다 지금. 양변에 이의 n제곱으로 나눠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. 이놈을 내가 b는 꼴로 표현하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사라고. 요 다음에 여기 b 대신에 이거를 그대로 집어 넣으세요. 그럼 식이 이렇게 표현됩니다. xn제곱에 x제곱 더하기 ax, b 대신에 저거 집어넣었다. 마이너스 이에 a 더하기 이가 자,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qx 그리고 플러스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에 x 마이너스 이다. 뭐 요 정도로 표현을 해놓을 수가 있어요. 이 다음에 이거 보면 우리 뭐 하고 싶어? 그렇지. 인수분해하고 싶어야 돼. 그래서 xn제곱에 자, x, x 쓰시고 이쪽에 마이너스 이, 여기에 플러스 a 더하기 이라고 표현할 수 있지. 이게 오른쪽 요 식을 다 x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세요. 그러면 x 마이너스 이로 묶어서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qx 더하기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다. 뭐 요 정도 표현을 할 수가 있죠. 이 다음에 이제 너네 보기 좋게 내가 똑같은 식을 한 줄 더 써줄 거야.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xn제곱에 x 더하기 a 더하기 이는 얘네들 순서만 바꾼 거죠 지금. 요게 x 마이너스 이에 x 마이너스 이 곱하기 qx 플러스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다. 이렇게 표현을 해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양변 비교해 봤을 때 이게 항등식이기 때문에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씩이랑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만큼씩이랑 사실 두 개가 완전히 똑같죠. 그래서 xn제곱에 x 더하기 a 더하기 이가 자, x 마이너스 이에 qx 더하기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다. 뭐 이 정도 표현을 해 놓으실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 보면 양변 x 대신에 뭐 집어넣어보고 싶어? 그렇지, 이를 넣고 싶어야 된다. 또 한 번 x 대신에 이를 집어넣으시면 요게 이의 n제곱에 a 더하기 사가 이 넣어서 없어지고 이의 n 플러스 이 제곱, 일 제곱 요것만 남는 거예요. 천천히 보세요. x 대신에 이 집어넣은 거예요. 이 집어넣은 거예요. 없어지죠? 여기 그대로. 자, 그럼 양변에 이의 n제곱으로 나눴을 때 따라서 a 플러스 사가 이이므로 a는 마이너스 이라고 할 수 있죠? 자, a가 마이너스 이입니다. 아까 찾아놨던 여기다 a 대신에 마이너스 이 집어넣으시면요. b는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, 즉 사 마이너스 사로 영이다 라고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b값은 영이라고요. 원래 어려운 문제 이거는. 끝.